최근 중국의 부동산 시장 붕괴는 전 세계 경제에 강력한 충격을 주고 있으며 특히 한국 경제가 상당한 피해를 보고 있다는 분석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대중국 경제 의존도가 매우 높은 만큼 이러한 상황이 한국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설명한다. 이뿐만 아니라 미국의 정책 방향이 한국 경제의 위기를 더욱 심화시키고 있다는 시각도 존재한다. 중국 거대 부동산 개발사 헝다그룹의 채무 불이행은 중국 경제 전반에 걸쳐 심각한 침체를 야기하고 있다. 이로 인해 건설 산업과 금융 시스템은 연쇄적인 영향을 받으며 소비 심리 또한 급속하게 위축되고 있다. 중국 경제 구조에서 주택시장의 비중을 고려할 때 부동산 위기는 필연적으로 소비 감소와 기업 도산으로 이어지며 이는 한국 경제의 불안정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한국이 중국 부동산 위기의 영향을 고스란히 받는 주된 이유는 바로 대중국 수출에 대한 높은 의존도 때문이다. 한국의 지디피에서 대중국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이십 퍼센트에 달하며 중국의 경기 둔화는 한국의 반도체, 철강, 화학 등 주요 산업에 심각한 타격을 준다. 또한 중국의 부동산 시장 침체가 원자재 수요 급감을 초래해 국제 공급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한국 기업들은 이러한 상황에서 더욱 취약한 위치에 놓인다. 글로벌 금융시장에서도 중국 시장의 불안은 투자자들의 위험 회피를 불러일으켜 자본이 안전자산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런 흐름은 아시아 경제 전반에 걸쳐 환율 변동성과 금융 불안을 가중시키며 한국 경제에도 여파를 주고 있다. 더욱이 일부 전문가들은 미국이 고수익률 정책과 디커플링 전략을 강하게 추진함으로써 이러한 위기가 더욱 심화되고 있다고 주장한다. 결론적으로 이번 부동산 붕괴가 한국 경제에 미치는 충격은 그 연결고리가 깊기 때문이다. 미국의 금리 정책과 글로벌 경제의 변화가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할 때 한국은 단순히 중국 경제의 영향뿐만 아니라 복합적이고 구조적인 문제에 직면하고 있는 상황이라 할 수 있다.